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달집내 조강 목사입니다. 오늘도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이네요. 한 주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오늘 금요일 이거 오늘도 일찍 나와가지고 또 청와대에서 시위를 아홉 시 넘게 한 열 시 가까이 하고 또 여기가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이네요. 서부 서부지방검찰청에 와서 저 장군들 시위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이게 왜 법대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법대로 안 돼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 이 서부경찰청에 이, 이 고소장 받고 구속수사해갖고 이게 이 처리를 법대로 해줘야 하는데 처리를 안 해주고 또 이게 수사를 하다 말고 수사를 하다 말고 또 검사 처분 완료를 해가지고요 수사를 하다 말았어요. 뭐 살인죄 육 건은 했는데요. 이 살인미수 방화죄를 수사를 안 했어요. 살인미수 방화죄를 수사를 안 하고 그 청탁죄가 많거든요. 청탁죄도 수사를 안 하고 그리고 또 검사의 예, 처분 완료, 검사 처분 완료를 해가지고 네, 타관이송이라고 마포경찰서로 보낸 거예요. 이게 불법이죠. 타관이송을 제대로 하려면은 다른 지청, 예, 지방검찰청이나 다, 예, 지방검찰청이나 이렇게 보내야죠. 그래야 이제 제대로 해야죠. 그래야 손이 떨어지, 여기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여기 다, 예, 타관이송할 때에는 고소장과 수사 서류가 예, 범인까지 같이 타관이송을 해야죠. 그게 정말로 법대로 하는 거죠. 뭐, 이, 이 수사, 고소장 수사 서류만 이게, 이게 타관이송입니까? 이게 타관이송이 아니죠. 그게 아니고, 그리고 이 경찰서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예, 보내고 이렇게 시간만 끄는 거죠. 지금 시간만 끌려고 그러네요. 예, 그래서 내가 다시 오늘도, 예, 십일월 십구일인데, 아, 지금 이게 정타, 아니 뭐냐면, 예, 그, 뭐를 넣었지요. 예, 탄원서를 다시, 탄원서를 넣었습니다. 빨리 법대로 사건 처리되라고. 또 타관이송하려면 제대로 해주던지, 예, 타관에서 제대로 타관이송을 해주던지 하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여기 마포경찰서, 마포경찰서에는, 마포경찰서에는 그 마포경찰서에는 그 뭐냐, 이, 그 여기 김치현 검사실의 수사 중에서 수색 의뢰를 할 거예요. 할 때 이렇게 해갖고 다가오면 다시 와서 처리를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무슨 마포에다 그게 타관이송이라고 그게 한 겁니까? 불법이지? 예, 불법이에요. 이게 불법이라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빨리 이게 불법을 중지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법대로 사건 처리 안 해주고 있네요. 예, 법대로 사건 처리를 안 해주고 있어요. 예, 그러므로 빨리 사건 처리를 신속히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사건 처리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아, 정말 이게, 아, 힘드네요. 힘들, 힘들어. 힘들어도 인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해야죠. 힘드네요. 힘들어. 힘들어도 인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예, 싸워 나가야겠습니다. 싸워 나가야 하고, 예, 차관이동을 제대로 해주더니 차관이동 제대로 안 해주네요. 안양지청은 안양지청은 불법 살인 강도의 범죄 집단이냐, 집단이냐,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 검사인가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안양지 허훈검사 공삼일에 사칠공에 사삼오사 그 허훈 검사지는 저 전화도 안 받네요. 허훈 검사의 공삼일에 사칠공에 사삼오사 허훈 검사 아 정말 이 안양지청 예, 불법살인 강도 범죄 집단이냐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 검사에 확실하게 이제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검사 이제 나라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이게 예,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예. 막 이게 나라가 이제 막 가는 것 같아요. 정말 이게 나라입니까 뭐요? 예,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네, 이게 빨리 법대로 사건 처리를 좀 해야겠습니다. 이게 법대로 사건 처리는 이게 금방 되는 겁니다. 그게 법대로 사건 처리는 말이야. 예, 구속 수사하면 돼요. 수사할성이 구속만 하면 되는데, 예, 구속을 안 내요. 아, 누구, 누구는 죄를 뒤집어 써서 구속하고, 또 누구는 구속을 안, 안, 안 하고 있어요. 그, 되겠습니까? 네. 그래.
사건 결과, 사건 결정 결과 증명서. 네, 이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여기 왜, 이, 서류 하다 많은, 많은 겁니까? 예. 그래서 이, 여기와 살인죄는 수사했어요. 살인죄 수사하고 살인미수죄 수사하고 사기죄 수사하고 사문서 위조죄하고 사문, 위조 사문서 행사죄 수사하고 협박죄 수사하고 통신비밀보호법 위반도 수사를 했네요. 그런데 거기 살인미수 방화는 수사를 하지 아니한 거, 그 수사를 안 했어요. 네, 또 청탁죄, 불법 청탁죄를 수사를 하지 아니해서 이게 중요한 거 두 개를 빼놨네요. 예, 빼놨어요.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수사를 안 하고 이게 사건 결정 결과 증명서를 이렇게 발부가 됐네요. 예, 마무리 안 하고 이게 마무리, 수사를 마무리 안 하고 이렇게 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김지현 검사 이게 수사를 마무리하고 분명히 사건 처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사건 처리를 해 주셔야지. 예, 사건 처리를 안 해주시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예, 참, 예, 왜 이렇게 불법을 하시죠? 이게 불법, 예, 법대로 그냥 끝나요. 이게 좀 살인범을 구속 기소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살인미수 방화범 구속 기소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게 왜 구속을 안 시키려고 하죠? 마 이게, 예, 그러네요. 예, 또, 예, 예, 그런데 반드시, 예, 이게 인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싸우는 나가는 수밖에 없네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정말 오늘도 이렇게, 예, 서울, 서울지방경찰에서 이렇게, 예, 사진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